제일 잘 표현할 수 있는 그런 곡이지 않을까 해서 골랐어요. 사실 데자뷰라는 게 본 듯하지만 안 본 듯하면서 본 듯한 약간 그런 의미잖아요.
네.
그래서 저희 앨범의 옛날을 생각하면서 그 방향성을 계속해서 갖고 가고 싶다라는 생각에 이렇게 데자뷰를 타이틀곡으로 선정을 하게 된 것 같고요.
음. 그리고 또 질문 나온 게 어, 이번 앨범을 통해서 이루고 싶은 목표였어요.
네, 사실 제일 큰 목표는 우리 러브 여러분들이 행복한 게 이 앨범으로 통해서 하루하루가 행복하시고 하루하루가 늘 즐거운 일만 가득하신다면 저희들에게는 너무나 큰 영광이지 않을까, 그게 제일 큰 목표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네. 네.
그리고 음악방송에서 일 위를 하면 그것도 너무나도 좋은 목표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백호 씨도 아무래도 많은 참여를 했으니까 이번 앨범을 통해 이루고 싶은 목표 남다를 것 같은데요.
네. 어, 그냥 진짜 목표는 그냥 준비했을 때 되게 재밌었던 앨범이라서 활동할 때도 그만큼 재밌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들어주시는 분들도 어, 저희가 작업했을 때만큼 재밌게 잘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냥 그게 목표입니다.
네. 아, 오늘 정말 기자분들이 많은 질문 주시면서 뜨거운 관심을 보여주셨는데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드리고요. 여기서 미디어 질의응답은 마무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저도 뭐 팬으로서 질문 하나 드리자면 보통 뭐 그런 거 많이 하잖아요. 일 위 하면은 공약, 뭐 목표가 일 위이기도 하다라고 말씀하셨는데 뭐 생각해놓은 거 있어요? 멤버들끼리 우리 일 위 하면 이거 한번 해보자. 이 자리에서 한번 공약 밝혀주실까요?
네, 아, 그, 네, 저희끼리 생각을 했었던 거는 저희가 저번 앨범에 일 위를 해서 그 코스프레를 해서 안무 영상을 찍었거든요.
어, 바로 나오는 거 보니까 뭔가 있는 것 같은데요. <laughs> 네. 네.
근데 그게 살짝 아쉬웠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는 뭐였죠? 코스프레가? 귀여운, 약간 귀여운 의상.
그냥 뭐 제비뽑기로 해서 뭐 저는 스펀지밥이었고, 예, 뭐 그런 식으로 다 달랐었는데 뭔가 이번에 하게 되면은 좀 더 과감하게,
네. 아. 네. 과감하게.
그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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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깨 운동, 어깨 운동도 했겠다.
그래서
네.
코스튬을 조금 더 과감하게 하는 안무 영상 어떨까 해요.
이번
오, 일 위 공약치고 굉장히 두루뭉술한데요.
네.
사실 이제 그때는 정말 옷만 좀 코스튬을 했다면 이번에는 메이크업이나 헤어까지 전부 다 이제 코스튬을 해서 뭔가 좀 일 위 공약 안무 영상을 보여드리면 좋아하지 않으실까라는 생각에 저희들끼리는 얘기를 한번 했었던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음. 네. 아하, 이번 앨범도 굉장히 다채로운 색깔을, 어, 넣었다고 하셨는데 일 위 공약을 통해서 정말 더 다채로운 어떤 퍼포먼스적인 모습도 보여, 볼 수 있지 않을까 싶고 제가 보기에는 이 공약을 꼭 지키게 될 것 같으니까 미리 연습을 좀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앞으로 뭐 활동 계획 얘기해 주세요.
네, 어, 일단은 저희 데자뷰 타이틀곡 활동을 하면서 많은 분들한테 저희들이 준비해왔던 퍼포먼스를 보여드리고 싶고요.
네.
앞으로도 이제 개인적으로 활동하면서 많은 분들을 만나 뵙고 인사도 드리고 즐겁게 행복하게 지낼 수 있도록 에너지를 드리고 싶네요.
네, 여름 되면 이제 많은 사람들이 지치기 마련인데 뉴이스트더블유의 활동하는 모습 보면서 좀 힘을 내셨으면 좋겠고 멋진 활동을 저도 함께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무대 제가 살짝 소개를 해드렸는데 직접 좀 소개를 해주실까요?
네, 그 마지막 무대는요, 북극성이라는 노래입니다.
네.
네.
네, 그 슈팅스타가 될 뻔했던 북극성.
<laughs> 아, 네. 슈팅스타가 될 뻔했던 북극성의 무대입니다.
네, 저는 살짝 들었을 때 가장 저의 취향이기도 했거든요. 어떤 무대일지 정말 기대가 됩니다. 자, 뉴이스트 W만의 감성이 담긴 발라드곡 북극성을 마지막 무대로 저희가 들려드리도록 하고요. 네 분은 여기서 함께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주셔서 감사합니다.